유명한, 나이 서른세 살, 직업 회사원이시고,
예. 유명한이란 분 해드릴게요. 음, lat pulldown을 하시려고 그러네.
네, lat pulldown을 두 가지 종류를 보내주셨어요.
음, 이분은 운동한 지 얼마나 됐다 그랬죠?
삼 년.
음,
네.
음, 음. 첫 번째 lat pulldown wide로 하는 거는 비교적 아주 잘했어요. 근데 narrow로 하는 거는 동작을 하면서 등 자체가 구부러져, 예, 죽은 상태로 해요. 그러니까 어디 운동인지 잘 모르겠어요.
승모 약간.
아니, 승모도 아니고 두 번째 동작의 목, 목적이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왜 그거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와이드로 하는 거는 동작이 아주 괜찮아요. 생각보다.
광배 하부 쪽 타겟을 주려고 이제 약간 그 pullover 동작 있잖아요.
어.
그 pullover 동작 비슷하게 이제 이렇게 동작을 하면 광배근 하부가 좀 들어가긴 하거든요.
네.
그 효과를 주려고 일단은 하신 것 같은데, 아까처럼 좀 좁게 할 때는 그냥 차라리 이렇게 언더 그립으로 좀 잡고 하시면 좀 낫죠.
그러니까 하부를 타겟하려고 한다면
예, 예. 그리고 근육에 힘을 주려고 이제 초보자들이 조금 이렇게 마무리에 멈추면서 동작을 하는 거는 좋은데 좀 너무 오래 머물러 있으시는 것 같아요, 오히려.
기본 운동, 근육을 키우고 싶은 분들은 기본 운동을 좀 많이 해서, 기본이 됐으면 그거를 좀 더해서 다른 거를 해야 되는데 변형을 했잖아요.
변형을 하고.
나는 시간 낭비 같아요, 솔직히.
음.
집중해서 기본적인 거를 더 많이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승현, 나이 서른 살, 직업 교사.
음.
등 운동은 풀업을 제일 좋아, 제일 좋다고 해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는데 round shoulder가 있으시대요.
여자분이요? 음, 음. 오, 음,
그래서 마지막에 몸이 자꾸 말리는 것 같다고 보시고 알려주세요.
음, 음, 승현님 볼게요. 음. 그 등을 말리게 하시네, 동작을. 풀업을. 저렇게 동작을 <laughs> 말면 안 되고 이 척추 자체를 다 핀 상태에서 올라가야 되는데 당기면서 이렇게 말아버리잖아요, 본인이. 예.
그래서 round shoulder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그러니까
방식의 문제인가?
근, 근력이 없어서 그냥 어깨, 어깨나 팔을 써서 이렇게 말리는 경우도 있고,
음. 억지로 올, 어. 고개를 약간 들고 당기는 것도 왜 쭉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당기면서
<laughs> 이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상체가
숙여버린.
약간 승모근 이렇게 <laughs> 하는 건가?
예, 그러니까 힘이 딸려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시선 고정하는 연습하시고
시선 위로 보고.
예.
이분은 김성훈이시고요.
음.
서른한 살, 사업하고 계시고 운동 경력은 삼 년.
음.
광배 하부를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신데요.
음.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어깨 측면과 후면이 잘 커지지 않는 것도 뭐 동시에 고민이라고 하시네요.
네, 김성훈이란 분 한번 볼게요. 아이고, 그래도 이분은
현장에서 턱걸이를 하시는
그러니까 그래도 길, 근력이 좋네. 어이구. 어이구야, 너무 잘 만들었네. 비교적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광배 밑에를 좋아지고 <laughs> 싶으면은 턱걸이를 보내주지 말고 로우 동작을 보내주셔야 하는데, 저 비법부터 보니까 비교적 몸을 잘 만든 것 같은데요.
네. 음,
음.
음, 턱걸이도 괜찮게 하시나요?
턱걸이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광배를 키우고 싶은데 전혀 광배하고는 풀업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광배 하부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프로 레벨에서는 뭐 광배 하부 뭐 이런 거 중요하지만 취미나 이제 건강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광배 하부를 굳이 타겟을 해야 되나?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보내주신 분이 뭐 육 개월 됐고 뭐 삼 년 됐고 막 이러잖아요.
네.
로우 동작을 먼저 하면 느낌이 잘 안 와서 그 운동을 재미가 없어서 실패하는 동-, 경우가 많아요. 좀 펌핑이 되는 게 위에서 당기는 견갑 운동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라고 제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음,
밑에 광배 밑에 하부 쪽이 발달하고 싶으면 무조건 로우 동작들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밑에 광배 쪽이 초보자든 중급자, 고급자든 어려운 부위예요. 동작을 못하면 그 부위에 전혀 느낌이 없이 운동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처음에 재미를 붙이려면 상부를 먼저 타겟으로 하고 그 다음에 하부 쪽으로 내려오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는 그 기본 운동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위에서 당기는 것보다 전면에서 이렇게 당기는 동작들을, 아니면 숙여서 당기는 동작들을 많이 해야지 로우 동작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대한민국 인천에서 근무하는 육군 부사관입니다.
음.
살을 빼겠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시작해서 십칠 년 차.
어우, 직업군인인데 대단하시네. 한번 볼게요. 김상사분. 음, 오, 바지가 군복 입고 하시네. 음,
이분이 궁금하신 게 이제 등 운동할 때 근육을 수축을 더 많이 하고 싶어서 스피드 있게 당겨서 최대한 수축을 하신다고 이렇게 하려고 하신대요.
음.
그게 뭐 괜찮아 보이는지 이렇게 여쭤보시네요.
음. 뭐든지 저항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턱걸이도 내려갈 때도 쿵 내려갔고 올릴 때 다 내린 상태에서 그냥 빨리 쿡 해요. 그러니까 고무줄처럼 고무줄 쭉 늘어나면 쭉 텐션이 가 있잖아요. 그럼 다시 돌아가더라도 텐션이 있는 상태에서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그냥 푹 풀렸다가 그냥 오는 거예요. 그냥 꽉 잡아당기는 동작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꽉 잡아당기는 데서 콱 풀어버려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요. 계속 텐션감이 없-, 없이 동작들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느낀 게 이제 좀 그립도 좀 넓으시고 풀업 할 때, 그리고 밑에서 치팅을 써서 빠르게 올라가다 보니까 오히려 그 구간에서 긴장감이 좀 떨어지면서 그 구간은 좀 버리고 위에서 수축만 되는 느낌이어서 차라리 좀 밴드를 좀 이용한다거나 해서 밑에서부터 등을 사용해서 천천히 올라가는 연습을 좀 하시고, 흉추를 너무 막 뒤로 제끼고 하시니까 광배보다는 상부 쪽이 좀 더 많이 쓰이시는 것 같아요.
오 년 정도 나갔는데 다리가 안 갈렸대요. 한 번도. 분리도를 위해서 익스텐션과 레그 컬의 비율을 올려야 할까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안 갈라졌으면은 지방을 더 빼야죠.
아, 다이어트.
그런 거하고 <laughs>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저도 처음에 다이어트 할 때 상체 운동도 해주지만 하체 운동을 더 많이 해줘야 돼요. 괴롭히고 지방을 더 빼줘야 돼요. 하체 운동을 더 집중적으로 하고 더, 어, 괴롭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많이 하시라는 말이에요. 네.
<laughs> 다이어트도 더 하셔야 되고.
다이어트도 해서 지방도 더 빼시고.
음. 황윤미 스물일곱 살 물리치료사.
음.
네, 보시면서 네.
황영미 분 볼게요.
네, 등 운동이 자극이 잘 안 오시는 것 같대요. 그리고 견갑 패킹이 힘들다고, 견갑을 모아주는 게 힘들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이분은 지금 등으로 하나도 안 하시고 팔로 다 하셔요. 팔로.
음.
그러니까 등 자체를 그냥 뒤로만 보내시고 있는 것 같아요. 팔꿈치를.
음.
지금도 뒷모습 찍어서 하고 있지만 등 밑에 쪽은 전혀 움직임이 없고 위에도 다 팔로 지금 동작을 다 하고 있어요.
근데 예전에 말씀하신 게 그 팔을 이렇게 몸으로 붙이라고 하셨는데,
팔로. 팔로 당기고 그 다음에 팔로 당기고 맨 끝에 지금 팔꿈치를 모으잖아요.
아, 당긴 다음에 뭐.
<laughs> 이 팔로 다 당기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안쪽으로 당기고 있어요.
네.
여기 운동이라는 걸 알고 계속 생각하면서 동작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게 그냥 팔로 다 당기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생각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차이점이 많은 것 같아요. 팔로 다 당기니까 여기 어깨도 다 뒤로 넘어가 버려요. 가슴이 이게 내밀어진다고요. 그러니까 당기면서 가슴을 내미는 거지 등 자체를 수축하는 게 아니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동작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케이블이 원래는 이게 앞쪽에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밑에서 위로 당기는 느낌 상관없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위치가 너무 위에 올라가 있죠.
네.
어, 그러니까 체스트 웨이트로 그냥 병행해서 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발판 자체도 위에, 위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예. 예, 지금 밑에 이렇게 대고서 하니까 동작 자체가 그냥 어정쩡해요, 그냥.
그러니까 안 나올 수밖에 없는.
음, 음.
저럴 거면 그냥 바닥에 앉아서 하는 게 나은데.
음.
차라리.
네.
그 다음 분은 최혜정 님이고 보시고 알려주세요.
네, 최혜정 볼게요. 그래도 이분은 그나마 조금 낮게 동작을 하네요.
음.
음. 음. one arm dumbbell row 같은 경우는 이 화면상으로는 동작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정현이는?
보셨던 분보다는 훨씬 잘하시는 것 같고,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뭐 시합을 뛰거나 이제 그러는 분들이 아니면 사실 여성분들이 굳이 광배 하부를 이렇게 만들려고 막 해야 되나.
음. <laughs>
사실 만든다고 해도 시각적으로 그렇게 티가 나지 않고.
어. 차라리 lat pull이나 어,
턱걸이를 많이 하는 게 좋죠.
네.
assist chin-up이라고 하나?
음.
예. 송상훈 스물일곱 살이시고 턱걸이와 lat pulldown 이분도 예.
음. 음. 송상우님 볼게요.
네, 육 개월이라고 하십니다. 경력은.
음, 육 개월. 어. 아, 이거 육 개월 치고는 잘하네. 기본적인 힘이 있네. 음.
운동을 하는데 근육이 커진다는 느낌이 들지 않, 않는다고 하시고, 그리고 운동 시간을 늘려야 할지 먹는 양을 늘려야 할지도 고민이고 정말 답답합니다. <laughs> 선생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음.
이렇게.
그러니까 운동에 대해서 시간을 얼마나 투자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육 개월 되셨으면 뭐 그 근육이 이렇게 빨리 나오는 게 아니니까 좀 천천히 한 일 년, 이 년, 삼 년 하시고 그러는 거는 좀 질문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근육이 커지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김정현 선수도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나요? 사이즈 키우고 싶어 하고 계시고.
근데 선수랑은 좀 다르죠. <laughs> 그런 정보들에 너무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좀 더 길게 보시고 운동 자체를 좀 더 즐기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야, 나도, 나도 다, 나도 더 커지고 싶어요.
아, 어, 모두가 다 하는 고민인가요?
아이, 그럼요.
<laughs>
아니, 프로도 더 커지고 싶어요.
네.
제가 나이가 오십이 다 됐지만 지금도 커지고 싶어요, 솔직히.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럼요. 근데 그게 뜻대로 안 되니까. 즐겁게 즐기면서 그만큼 투자를 더 많이 해야죠.
음. 음.
시간, 뭐든지 다. 예.
이렇게 다음 분은 이제 케이키미라는 분이신데, 예, 보시고 알려주세요.
음. 예, 키미.
이분도 <laughs> 광배 쪽을 타겟으로,
네, 볼게요. 광배를 타겟을 많이 하네.
여자분들도 광배 하부를 많이 하시네.
그래서 이게 자꾸 트레이너들이나 이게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뭐 덤벨로 하는 거야, 바벨로 하는 거야? 하여튼 뭐 덤벨 하는지 바벨 하는지 지금 요 부분이 위에 있는 상부 쪽 어깨랑 이게 다 움직여요. 광배가 아니고 상부 쪽이 움직이고 있어요.
바벨로.
바벨 로우를 하는데도. 상부 쪽, 팔하고 상부 쪽이 당겨지잖아요. 동작 보면. 음. 네, lat pulldown.
그래서 광배에 더 자극이 갈 만한 팁을 알려달라고.
음.
그립 넓이나 이런 거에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시는데 이제 막 광배 하부, 뭐 상부를 자꾸 신경 쓰시기보다는 풀다운 동작 할 때 견갑을 쓰는 거를 더 연습을 하시고, 예.
음.
그리고 너무 광배 하부, 뭐 상부 이거를 예, 너무 나눠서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신경 쓰지 말라.
특히 여성분들이.
음.
음.
선수도 아닌데. 그리고 풀다운 동작을 하더라도 뭐 딱 위에가 비중이 많은 거지 위에만 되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네, 굳이.
음.
기억에 남으시는 분 있으시면 하이뮨 제품 주시면 되거든요.
음.
네 분 뽑으시면 됩니다.
레슬러?
아, 레슬러 그 첫 번째 원암 덤벨 고개 돌려서 하시는 분.
<laughs> 첫 번째니까 레슬러. 예, 예.
예.
그 다음에 김민규? 뭐 십 몇 년 했다는 사람.
아, 도민체전. 예.
음,
결혼 일찍 하신 분?
김다혜님.
어, 김다혜님.
그리고 또 한 분, 마지막 한 분 뽑아야 되는데.
음, 정현이가.
그래도 저희 그 군인분,
아,
오,
네,
김상사님.
김상사.
예, 군인 좀 시합도 많이 뛰시고.
어.
네, 네, 이렇게 네 분 보면 제가 연락해서 제품 보내드릴게요.
네. 프로액티브 제품을 저도 먹고 있는데 진짜 괜찮은 제품입니다. 잘 드시고 운동 열심히 어, 해주셨으면은 어, 감사하겠습니다. 모르겠어요. 기준점이 내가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제 생각하고 이게 너무 다르니까 그런 점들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정현이도 이제 유튜브 운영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정현이도 이제 이런 거를 지금 해보니까 어때?
어, 일단 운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여성분들도 되게 많으신 것 같고, 네.
다양하게.
음.
기본기? 기본 운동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운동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우리 변형 동작을 오늘 되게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정현이도 내가 운동 시켰을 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벤치프레스 십 세트에 <laughs> 뭐 풀업 십 세트 이러고 그러고 갔어요.
그러니까 가슴 운동하는 날은 벤치프레스, 등 운동하는 날은
벤치프레스만 하라고 그랬고 등 나오면 그냥 풀업 십 세트 하고 가라 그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운동을 많이 시켰단 말이죠. 그러니까 기본 근력 힘이 생기면 이런 게 그냥 따라오는데 기본적인 게 안 되니까 자꾸 쉬운 걸 찾아서 하는 것 같아요. 제일 첫 번째가 자기 몸 body weight로 운동을 할 줄 알아야지 다른 운동도 그냥 따라가는데 자기 몸도 컨트롤이 못하는 그 힘을 가지고 다른 거를 하려고 하니까 정작 기본적인 거를 그냥 배제해 놓고 응용 동작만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한 달에서 석 달, 길게는 육 개월까지 자기가 머신으로 이런 거를 힘이나 아니면 body weight로 힘을 기른 상태에서 해야지 이게 계속 발전이 있는데 그냥 너무 초보자에서부터 다른 사람들 다른 거를 그냥 기술적인 거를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제자리인 것 같아요.
어떤 운동을 하든 제일 중요한 건 수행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기본적인 근력과 힘이 돼야 거기서 이제 뭐 기술이나 이런 거를 연습하는데, 그냥 단편적인 예로 뭐 메시나 호날두가 지금, 지금의 그 동작을 만들기까지 그냥 기본적인 드리블 패스를 수천, 수억만 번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네. 근데 그거를 보지 않고 그냥 그 선수들이 하는 개인기만 보고 따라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어떤 기본기를 몇십 년 동안 했는지를 먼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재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재미. 근데 이제 발전을 시키고 싶으면 기본기가 잘 되어 있어야 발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피드백 영상 보내주셔서 예, 감사드리고요. 다 잘해서 보내주신 게 아니고 용기를 내서 보내주셨으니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운동 피드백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하염없이 비가 내려 두 뺨 위로.
이렇게 맑은데 차라리 빗물이라고 불러대면 마음 편할 텐데.
<laughs> 지금 김정현 선수는 지금 시합 준비를 해서 좀 약간 집중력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없었던 일 하염없이 비가 내려 두 뺨 위로.